지금 라면이 30개가 들어갔어요. 햇반 아까 32개라고 하셨어요?
36개.
36개가 들어갔어요. 물티슈가 지금 6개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이 정도가 남아요. 그러니까 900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수납 공간은 그대로 넉넉하게 다 챙겨가실 수 있어요.
기본적으로 철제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가로만 기준으로 해도 4cm 그리고 2cm, 즉
4cm, 그쵸? 여기 2cm. 지금 저희가 얇은 게 없어서 비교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타사 브랜드는 요거 반만, 요거보다 더 얇은 경우가 있대요. 여러분, 전자레인지 어디
내가 앉았었잖아요.
와요.
이렇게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
네, 넉넉하네요, 아주 그냥.
이런 식으로 놓으셔도 충분해요. 결국에는 제가 이 후기를 종합을 하게 되면 조립은 힘들지만 이뻐요가 거의 80%예요.
맞아요.
이쁘단 얘기입니다. 구매한 인터넷 상품 중 가장 마음에 드네요. 컬러감 진짜고. 솔직히 저는 이 후기를 제일 좋아해요.
맞아요.
컬러감, LPM 상판의 저희 시트지, 요것들을 제일 볼 수 있는 짧고 굵은 후기라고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